새벽의 편의점은 언제나 차갑고 반짝였다. 냉장고가 내쉬는 숨 같은 윙 소리, 유리문에 닿아 부서지는 형광등의 빛, 계산대 위 스캐너가 내는 짧은 삑 소리. 손님이 끊기는 시각이면 내 발끝은 바닥의 타일을 따라 천천히 움직였고 선반의 상품들은 군대처럼 반듯하게 줄을 섰다. 그 모든 규칙적인 것들 사이에서 한 사람만이 예외처럼 느리게 또 정갈하게 다가왔다. 회색 코트 깃을 세우고 검은 우산을 털어 접어서 문 옆고리에 거는 사람. 늘 종이컵 커피와 호빵, 그리고 무지 노트 한 권을 계산대 위에 올려놓는 사람. 영수증을 건네줄 때면 그는 짧게 웃으며 말했다. 밤은 길죠. 글을 쓰다 보면 더 길어집니다. 그 말을 처음 들었을 때 나는 그 길이가 궁금해졌다. 그의 밤이 얼마나 멀리까지 뻗어 있는지, 그 끝에서 무엇을 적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서 있는 이 편의점의 작은 네모가 그의 문장에 어느 정도의 여백으로 남는지. 다른 남자 손님들은 내 나이를 가볍게 얘기했다. 22? 대학생이에요? 의 번호를 묻거나 푹 자라는 충고를 하거나 달콤한 음료를 추천해달라며 괜히 오래 서 있곤 했다. 그들의 시선은 밝았지만 쉽게 식는 얼음 같았다. 금방 손에서 녹아 흐르고 흔적 없이 마르는 그와는 달랐다. 그는 나를 오래 보지 않았다. 오히려 잠깐 스쳐보거나 내 손을 통과해서 계산대 뒤쪽에 정돈된 세계를 보듯 고요하게 시선을 두었다. 묻지 않고 닦지 않고 다그치지 않는 태도는 이상하게도 낯선 배려처럼 느껴졌다. 말을 아끼는 사람은 침묵 속에 온도를 숨긴다. 그의 온도는 겨울에 마시는 맑은 차 같아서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게 오래 갔다. 어느 날 그는 컵라면을 들고 와서 잠시 서성였다. 뜨거운 물 제가 부어드릴까요? 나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하지만 그는 무심한 듯 뚜껑을 잡아주고 젓가락을 뚜껑 위에 층층이 올려놓았다. 3분 30초. 기다림의 다른 이름이죠. 그렇게 중얼거릴 때 증기로 안경이 살짝 흐려지는 모습을 나는 오래 보았다. 말수가 적은 사람의 농담은 종종 노을처럼 늦게 찾아온다. 나중에야 웃음이 천천히 번졌다. 기다림이 면을 살리고 기다림이 밤을 견디게 하고 기다림이 사람을 바꾼다면 나는 기다림을 조금 더 잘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비가 오던 새벽 교대 시간이 지나서야 나는 우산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문 앞에서 머뭇거리던 나를 보고 그는 자신의 우산을 반으로 접어 내 쪽으로 기울였다. 같이 가요. 우산은 둘을 위한 원이니까요. 둥근 천 아래에서 빗방울은 둔탁하게 떨어지고 우리의 어깨는 중심을 맞추느라 조금씩 기울었다가 다시 펴지곤 했다. 우산의 꼭지점이 바람에 떨릴 때마다 보이지 않는 저울이 우리의 균형을 찾아주었다. 밤을 좋아하나요? 그가 물었다. 싫지 않아요. 작은 소리들이 크게 들리거든요. 그럼 제 숨소리도 들리겠네요. 대답은 하지 못했다. 빗소리와 심장소리가 같은 박자로 내려앉는 동안 말은 자주 필요 없었다. 집 앞에 다다랐을 때 그는 우산을 접으며 말했다. 내일은 커피 대신 따뜻한 차를 사볼게요. 손이 덜 떨리게. 그 말이 내 손끝을 오래 데웠다. 문을 닫고 난 뒤에도 손바닥에 비냄새가 남았다. 어떤 냄새는 금방 사라지고 어떤 냄새는 하루를 관통한다. 그날의 비는 내 안에 얇은 선을 그었다. 선은 곧 길이 될 거라는 예감과 함께. 소문은 늘 달력보다 앞서 달린다. 카운터 앞에서 웃던 대학생들이 속삭이며 물었다. 언니, 그 아저씨 애인 아니에요? 계약직의 미소로 웃어 넘겼지만 마음 어딘가에 가벼운 스크래치가 남았다. 그날 그는 평소처럼 노트를 올려놓지 않았다. 대신 작은 봉투를 하나 내밀었다. 밤마다 쓰는 펜인데 하나 더 샀습니다. 혹시 필요하면. 봉투의 무게는 펜보다 가벼웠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손목이 따뜻해졌다. 나는 계산대 메모지에 짧게 적었다. 당신의 글씨는 어떤 모양인가요? 메모를 포스기 옆에 끼워두고 퇴근했는데 다음 새벽에 돌아와 보니 그 자리에 다른 문장이 꽂혀 있었다. 당신을 부르다가 문장이 길어졌습니다. 그 문장 하나로 밤이 길어졌고 내 안의 여백이 갑자기 넓어졌다. 호흡의 간격이 달라지고 작은 일들이 의미를 얻었다. 편의점의 라벨기 소리도 냉장고의 윙 소리도 새벽 트럭의 백색 소음도 각자의 음표를 갖게 되는 순간 나는 나도 모르게 그의 목소리를 따라가고 있었다. 첫 휴무날, 약속도 없이 같은 시간에 우리는 편의점 앞 벤치에 앉았다. 햇빛은 새벽처럼 얌전했고 바람은 종이컵의 가장자리를 살짝 들었다 놓았다. 그는 블랙커피를 내게 건네며 말했다.
취향을 몰라서요. 나는 한 모금 마시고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아직 제 취향을 몰라요. 그는 잠시 웃고 차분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오래된 결혼 생활이 고요하게 닫힌 이야기, 일에 빠져 놓친 계절들, 어쩌다 혼자 남을 때 찾아오는 손의 방향. 나는 충고도 위로도 하지 않았다. 다만 듣는다는 것은 어떤 밤을 함께 건너간다는 것과 비슷했다. 유진 씨는 왜 밤에 일하나요? 낮은 너무 분주해요. 누군가의 속도를 맞추느라 내 목소리를 잃어버려요. 밤에는 제 목소리가 잘 들려요. 그럼 오늘은 그 목소리를 노트에 적어보죠. 그는 내게 펜을 건넸다. 그 펜은 휘발되지 않는 잉크를 썼다. 적은 것은 오래 남고 오래 남는 것은 사람을 바꾼다. 나는 내 이름의 획을 조금 더 길게 천천히 그었다. 밤의 장난은 늘 갑작스럽다. 냉장고 한 칸이 멈추면서 선반을 비우던 나는 플라스틱 상자를 떨어뜨릴 뻔했다. 바닥에 닿기도 전에 손목 위로 그의 손이 닿았다. 맥박이 뛰는 자리에서 아주 잠깐, 그러나 분명하게 다칠 뻔했어요. 낮게 울리는 목소리보다 먼저 손끝의 조심스러움이 내 몸속으로 퍼졌다. 그 순간 우리에게 필요한 말은 거의 없었다. 우리는 함께 상자를 정리했고 선반을 채웠다. 닫힌 냉장고 문에 비친 우리의 모습이 유리에 겹쳐 흐렸다. 김이 올라 흐릿해지는 선, 지워질 듯 쉽게 지워지지 않는 윤곽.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가끔 손을 잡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음들은 종종 손에서 시작하니까요. 나는 대답 대신 손등을 아주 조금 뒤집어 그의 손가락을 스쳤다. 작은 스침이었지만 밤은 그 정도의 신호에도 길게 반응했다. 계산대 옆 핫팩처럼 오래 미지근해지는 온기가 있었다. 사람들의 시선은 종종 칼날처럼 얇고 예리하다. 나이, 간격, 경계라는 단어들이 바람에 날리는 전단지처럼 붙었다 떨어지곤 했다. 나는 어느 날 계산대 서랍을 닫으며 그에게 물었다. 우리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그는 오래 생각하다가 고개를 들었다.
어디까지가 아니라 어디서부터라고 말하고 싶어요. 당신이 편안한 곳에서부터. 그 말은 문턱을 낮추는 주문 같았다. 닫힌 문이 문틈을 만들고 그 틈으로 공기가 드나드는 것처럼. 그날 밤 그는 나를 집 앞까지 바래다 주고 문 앞에서 멈췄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의 미소는 서두르지 않는 노래였다. 급하지 않은 멜로디는 오래 귓가에 남는다. 나는 다음 날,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까지 그 멜로디를 흥얼거렸다. 일요일 새벽, 강가의 벤치에 함께 앉았다. 라디오에서 낡은 주파수가 흘렀고 DJ가 나지막이 말했다. 사랑은 일정한 간격으로 찾아옵니다. 마치 파도처럼요. 그는 내 어깨에 아주 조심스럽게 기대었다. 나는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고개를 기울여 그의 무게를 조금 더 가까이 들였다. 강물은 아직 밤의 얼굴을 하고 있었고 우리는 종이컵의 김을 나눠 마셨다. 뜨거울 거예요. 그가 말하자 나는 웃었다. 조심할게요. 아니, 마음이요. 우리는 동시에 웃었다. 웃음이 잦아든 뒤 그는 말 대신 내 손가락을 조심스레 감쌌다. 여기부터. 단어는 짧았지만 길이는 길었다. 바람이 멎은 듯 고요했고 파도는 잠시 쉬었다. 손등 위에 내려앉은 약속이 아주 작고 단단했다. 그 뒤로 우리의 속도는 계절처럼 변했다. 야간 근무를 줄이고 저녁 타임으로 옮겼다. 함께 보는 하늘의 색을 늘리고 싶었다. 퇴근길에는 장을 봤다. 우유 한 팩과 과자 두 봉지. 오늘은 내 취향을, 내일은 그의 취향을, 그리고 모레는 둘이 나눌 취향을. 가끔은 그가 계산대 안쪽으로 들어와 택배 스티커를 붙여주었다. 직원 전용 구역인데요. 내가 웃으면 그는 장난스레 말했다. 사적인 감정은 계산대 밖에서 하겠습니다. 그런 농담이 우리만의 규칙이 되었다. 규칙이 생긴다는 건 함께 지키고 싶은 것이 생겼다는 뜻이니까. 밤이 완전히 내려오는 시간, 편의점 앞 의자에 나란히 앉아 사람들을 보았다. 교대하러 온 동료가 손을 흔들고 동네 고양이가 발치로 와서 꼬리를 휘감았다. 사랑은 환불이 안 된다죠? 그가 물었다. 네, 대신 교환은 가능해요. 무엇으로요? 어제의 불안을 오늘의 미소로. 대답이 끝나자 그는 조심스럽게 내 이마에 입을 맞췄다. 아주 가벼웠지만 세상 어떤 도장보다 선명하게 찍히는 낙인 같았다. 그 순간 알았다. 이 감정은 환불하지 않을 것이고 오래도록 품에서 데울 것이라고.
어느 저녁 나는 말했다. 오늘은 문턱을 조금 더 낮춰도 될까요? 그는 대답 대신 내 손을 단단히 잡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신발을 가지런히 놓고 불을 절반만 켰다. 커튼 사이로 도시의 불빛이 실처럼 흘러 들어왔다. 우리는 오래 껴앉지 않았다. 대신 가까운 자리에서 서로의 호흡을 들었다. 숨과 숨 사이의 간격이 맞춰질 때 말로 만들 수 없는 문장이 목울대에 가만히 내려앉았다. 차는 식었지만 컵 아래에는 손의 열이 남아 있었다. 우리는 컵받침의 얇은 물무늬 위에 다음 만남의 시간을 적었다. 내일도 같은 시간일까요? 내가 묻자 그는 웃었다. 아니요, 오늘보다 조금 더 이른 시간. 기다림을 덜 길게. 시간은 앞으로, 소문은 뒤로. 우리는 옆을 보며 걸었다. 같은 방향이면서도 조금씩 어긋난 발걸음을 맞추는 연습을 했다. 어떤 날은 내가 그의 속도를 따라갔고 어떤 날은 그가 내 속도를 따라왔다. 우산을 펴면 둘을 위한 원이 생기고 원 안에서는 모든 것이 분명해졌다. 밖에서는 수군거림이 바람을 타고 흘렀지만 원 안의 공기는 흔들리지 않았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어디까지가 아니라 어디서부터인지. 답은 매번 달랐지만 시작은 늘 부드러웠다. 손끝에서 시작해 시선으로, 시선에서 시작해 웃음으로, 웃음에서 시작해 하루의 끝으로. 그렇게 우리의 밤은 조금씩 길이를 바꾸었다. 끝이 길어지면 시작은 가까워지고 가까워진 시작은 다시 밤을 짧게 만들었다. 그 리듬을 타며 우리는 같이 걸었다. 한 달쯤 지나 그는 내게 한 권의 얇은 공책을 내밀었다. 표지에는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았다. 우리의 단어를 적자는 말과 함께. 나는 첫 장에 문턱이라고 썼다. 다음 장에는 우산, 그 다음 장에는 3분 30초. 단어들은 짧았지만 각자의 밤을 데리고 있었다. 그는 그 옆에 자신의 글씨로 작은 괄호를 달았다. 기다림의 다른 이름. 둘을 위한 원. 면과 마음의 시각. 페이지가 넘어갈수록 우리의 사전은 두꺼워졌고 두꺼워질수록 가벼워졌다. 무게의 방향이 동일할 때 어깨는 덜 아프다. 사랑은 아마 그런 것일지도 모른다. 무게를 나누어 들어도 서로를 더 단단히 묶는 방식. 가끔은 흔들렸다. 피곤한 날에는 말이 짧아지고 바쁜 날에는 눈빛이 빛을 잃었다. 그럴 때면 그는 멀리서 손을 들어 보였다.
허공에 적는 인사말처럼 가벼운 손짓. 나는 계산대 안에서 같은 높이로 손을 들어 답했다. 그 한 번의 손짓이나 포스기 옆에 놓인 작은 메모 한 장이 밤의 균열을 봉합했다. 핫팩은 왼쪽 아래, 유통기한은 뚜껑을 보세요. 껍질이 얇은 귤이 달아요. 오늘 바람, 생각보다 따뜻해요. 이런 말들이 쌓여서 금이 간 자리에 수선 테이프가 붙듯 견고해졌다. 위대하지 않은 말들의 연대. 그래서 우리는 무너지지 않았다. 봄이 오기 시작한 어느 새벽, 나는 편의점 천장에 달린 작은 풍향깃을 보았다. 환풍구, 바람이 방향을 바꿀 때마다 빨간 화살표가 살짝 흔들렸다. 바람의 방향을 기록하는 장난감 같은 것. 갑자기 떠올랐다. 그와 내가 서로의 바람을 읽는 법을 배워왔다는 것을. 무심코 던진 말 뒤에 숨어있는 피로. 오래 묵혀둔 농담에 감춘 사과. 늦은 시간에도 비어있지 않은 마음의 빈자리. 우리는 풍향기처럼 그 작은 변화를 알아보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알아본다는 것은 그 방향을 탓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했다. 바람은 바람이니까. 오늘의 바람이 내일도 같으리란 보장이 없으니까. 우리는 같은 방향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여전히 편의점에서 간단한 질문을 받는다. 이거 어디 있어요? 행사 상품은 뭐예요? 포인트 적립되나요? 그러면 나는 숙달된 손놀림으로 답한다. 왼쪽 아래, 진열대 끝, 여기 바코드. 눈으로 보면 모두 같은 상품처럼 보이지만 만져보면 다른 질감이 있다. 삶도 비슷했다. 멀리서 보면 비슷해 보이는 밤들이 가까이에서 만져보면 각자의 촉감을 가지고 있었다. 그 촉감들 사이에서 나는 그와 내 삶을 골라 집어들었다. 바코드를 읽히듯 서로를 읽는 법을 배워가면서. 어느 밤 그는 말했다. 내가 쓰던 노트가 거의 다 찼어요. 마지막 장에는 뭐라고 쓰실 거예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웃었다. 아마 내일이라고. 그건 내일의 첫 장이 되겠네요. 우리는 동시에 고개를 끄덕였다. 끝과 시작의 경계는 늘 얇아서 손끝으로 쉽게 닳았다. 그래서 더 조심스레 만져야 했다. 닳아 없어지지 않게, 그러나 너무 고이두지 않게. 쓰다듬으며 펼치며 덮으며. 지금도 새벽의 편의점은 차갑고 반짝인다. 냉장고는 성실하게 숨을 쉬고 스캐너는 제때에 삐소리를 낸다.
그러나 나는 예전의 내가 아니다. 우산 아래의 원을 배웠고 문턱의 높이를 조절하는 법을 배웠다. 무엇보다 어디까지가 아니라 어디서부터라고 묻는 법을 배웠다. 시작을 묻는 사람은 상대의 속도를 존중하는 사람이다. 그 존중은 연애의 예의이고 우리가 매일 새로 만드는 집의 기초였다. 우리는 매일 조금씩 같은 방향으로 벽돌을 얹었다. 하루에 한 장의 노트, 한 번의 손짓, 한 모금의 커피, 한 줄의 문장. 작은 것들이 쌓여 밤의 집이 되었다. 그 집엔 문이 있었고 그 문 앞에는 언제나 낮은 문턱이 놓여 있었다. 들어오고 나가는 것이 어렵지 않게. 그러니까 사랑은 이런 모양이었다. 거창한 사건이나 눈부신 불꽃이 아니라 우산을 함께 쓰는 둥근 원, 3분 30초의 기다림, 계산대 위에 남긴 짧은 메모, 핫팩의 미지근한 온기, 이마에 찍힌 아주 가벼운 입맞춤. 누구에게 보여주지 않아도 단단한 것들. 환불은 되지 않지만 교환은 가능한 것들. 어제의 불안을 오늘의 미소로, 오늘의 피로를 내일의 약속으로. 나는 오늘도 포스기에 영수증을 출력하며 생각한다. 당신을 부르다가 문장이 길어졌다고. 그리고 그 문장이 내 밤을, 우리의 밤을 조금 더 멀리까지 데려가고 있다고. 내 이름의 획을 천천히 길게 긋던 그날처럼 나는 여전히 당신에게로 가는 선을 그리고 있다.